혼자 없어요. 안심이 여러분, 골프하세요가 드디어 제주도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바로 서귀포시에 위치한 그랜드 골프클럽입니다. 네, 일단 여기 그랜드 골프클럽은 여기 감귤밭 사이로 저 멀리 바다 풍경과 석양이 지면서 view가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대표님께서 직접 저한테 협업 연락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촬영 전에 잠깐 들어가 봤다 왔는데, 일단 여기 그랜드 골프클럽은 서귀포시에서 최장거리 연습장이고요. 그 다음에 또 한라산을 보면서 샷을 할 수가 있는 큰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다시피 지금 view도 너무 좋고 서귀포에 계신 분들은 꼭 한번 오셔서 연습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오늘 한번 어떤 분들을 만날지 저도 너무 설레는데요. 과연 제주도에서 골프하세요를 알아보는 분들이 계실지, 그리고 안시비 분들이 저를 보러 찾아주셨을지 한번 직접 가보겠습니다. 들어가시죠. 아, 설렙니다. 들어가 보시죠. 안녕하세요. 대표님이세요?
아, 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네, 안세호 프로입니다.
아이고, 먼 길, 이거 힘들게 이렇게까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협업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촬영 잘하고 가겠습니다.
네.
아니, 대표님 맞으세요? 너무 잘생기셨는데요?
아, 아니요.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훨씬 보니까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laughs> 아, 이렇게 분위기는 훈훈한 걸로 오늘 느낌이 좋은데 저희 촬영 잘하고 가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타석 여기 한번 가볼게요.
아, 네네.
네네. 제주도에서 첫 번째 이제 어떤 게스트분을 좀 촬영할까 고민하다가 저기 뒤에 젊으신 남성분인데 힘도 엄청 좋고 뭐 나름 겉으로 봤을 때는 스윙이 좋아 보여요. 근데 겉은 화려하지만 속 알맹이가 좀 부족한 느낌. 그게 이제 배치기도 좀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훅병이라 그러죠. 뭐 공이 좀 바나나 킥성으로 좀 휘는 원인에 대해서 많은 분들도 같이 고민하실 것 같기 때문에 한번 저분에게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유튜브 골프하세요를 운영 중인 KPGA 프로 안세호 프로라고 하는데요.
아, 네.
혹시 저희가 제주도에 와서 지금 여기서 레슨을 좀 이벤트성으로 하고 있는데 괜찮으시면 레슨 한번 해드려도 될까요?
제가 지금 골프를 잠깐 멈췄다가 오랜만에 치는 거거든요, 지금.
네. 네.
근데 괜찮으실까요?
아유, 전혀 상관없어요. 제가 이미 예, 여기서 보고 왔기 때문에 혹시 괜찮으시면 촬영 괜찮으세요?
그렇다면. 아, 네. 아, 네네.
아, 어머, 그럼 저쪽으로 저희가 여기서 배정받은 타석이 있어서 자리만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근데 뭔가 느낌이 저를 알고 계신 것 같은 느낌이 좀 들어요.
네.
혹시
어제 공고에서 봤어요. 유튜브 공고에서 제주도 오신 제가 되게 초창기 멤버거든요.
혹시 안심이세요? 안심이세요? 네. 아, 정말요?
제가 유일하게 구독하시는 분이 프로 골퍼님 중에 안세호 프로님.
네. 아, 진짜요? 반갑습니다. 아, 어쩐지 저를 보는 그 눈빛이 아는, 뭔가 저도 이제 많은 사람들을 만나다 보니까 좀 느껴져서 여쭤봤는데, 아, 오늘 너무 반갑습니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아, 네네.
제가 사람 잘 골랐네요. 그래서 처음 어떤 분을 할까 하다가, 그러면은 지금 카메라 보시면서 성함, 구력, 그리고 가지고 계신 고민 편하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laughs> 네네네. 저희 골프 구력은, 성함 이름 먼저 봐요.
네, 아, 긴장 좀 하신 것 같은데 <laughs> 편하게 한번 따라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제주 온 지 지금 6년 차 되는 현성원입니다. 현성원.
현성원님.
네네.
그리고 공 친지는 그러면 구력은 얼마나 되신 거예요?
18년도부터 쳤으니까 7년 정도 되고요.
나 7년 정도? 네.
그런데 3년 정도 치다가 공이 너무 잘 맞아서 퍼터 연습을 많이 했어요.
네. 네.
바로 목 디스크가 터져서.
아, 너무 숙여 있어가지고.
네.
<laughs> 아, 그러면 공을 뭐 잘 맞으셨다고 했는데 몇 개까지 핸디캡 가보셨어요?
<laughs> 하루 종일 퍼터 연습만 했거든요. 네. 네네. 지금 80개까지 갔는데 그게 되게 초창기에 갔고 그 이후로는 비슷하고요.
네. 네. 네.
제일 자신 있었던 지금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아서.
아, 그럼 오늘 고민은 드라이버인가요?
네.
그럼 드라이버에서는 어떤 고민이 좀 제일 있으실까요?
일관성이 없어요. 제가 치는 그 예전 감각을 못 찾겠어요, 지금.
네, 감각을 잘 못 찾겠다. 그럼 방향에서, 뭐 거리에서 이런 스트레스 중에 가장 큰 스트레스가 어떤 부분이죠?
네, 지금 거리는 전혀 괜찮고요.
네, 거리는 스트레스 없으시고.
네. 그리고 일관성이 있었으면 좋겠고요.
일관성, 그럼 타점에도 문제가 좀 있으신 건가요?
네, 지금 toe 쪽이 너무 많이 맞아서 훅성 방향으로 많이 가고요.
끝에. 제가 아까 본 것도 사실 약간 배치기도 좀 있으신 것 같고, toe 쪽이랑 약간 밑에 쪽에 좀 얇게 맞으시는 것도 나오시는 것 같은데, 정확하게 제가 스윙 진단을 해봐야 되니까 편하게 공 한번 쳐보시겠습니다.
네네. 아, 네네. 아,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오, 근데 파워는 굉장히 좋으신 것 같아요. 근데 카메라 앞이라 조금 긴장하신 것 같습니다.
아, 네네.
네, 편하게 한 3개만 더 쳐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일단은 진단은 끝났고요. 지금 좀 예, 아, 견적은 잘 나왔어요.
진단이 나오나요, 이게?
견적은 잘 나와.
아, 네네.
이쪽 올라오세요.
아, 네네.
<laughs> 첫 번째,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독학하시니까 또 혼자 연습할 때 어떤 부분 좀 연습하세요?
아, 네네, 맞습니다. 지금
신경 쓰고 있는 거, 스윙하면서
힘 빼자.
힘 빼자, 간단하게.
네.
근데 제가 왜 서두에 이 질문을 먼저 하냐면, 내가 독학하면 독학할수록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내 스윙을 지금 교정하는데 이 연습장에 나와서 하는가.
네. 아, 네네.
그냥 뭐 공 잘 맞는 거 보는 게 아니라 어떤 생각을 가지고 연습장에 나오는가.
그렇죠.
그리고 내 골프 실력의 발전이 있으려면 도대체 어떤 연습을 해야 되는가.
음,
그러니까 지금 첫 번째로 제가 스윙을 찍었어요.
네네.
문제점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모습 먼저 볼 건데 일단 좀 스트롱 그립을 좀 많이 잡고 계시고 뭐 여기 나쁜 건 아닙니다.
네네.
근데 지금 가장 눈에 보여지는 거는 골프는 회전 운동이죠.
네네.
근데 회전 방향이 옆으로 평행으로 우리가 몸을 도는 게 아니라 좀 위아래로 많이 움직여요.
네. 어, 네.
그러다 보니까 치고 나서 여기가 제일 문제인데 이 몸이 지금 임팩트 동작에서 보면 뒤로 물러나면 block된다.
네.
그러다 보면 block되면서 팔이 굉장히 위로 하이 피니시 느낌으로 가는데 옆모습에서도 보면은 팔이 처음에 여기 한번 잘 주목해 보세요.
아, 네네. 네.
헤드가 공에 처음 시작할 때 굉장히 바깥쪽으로 나가죠.
네네.
그러다 보면 팔이 몸에서 멀어지면서 멀어진 팔은 회전 방향 자체 위로 갑니다.
아, 네.
위로 가다 보면 오른쪽 겨드랑이도 다 벌어져 있거든요.
아, 네네.
이 상태에서는 다시 우리가 위로 몸통을 회전하면 반대로 다시 몸을 뒤집으면서 또 팔을 반대쪽으로 위로 하이 피니시로 올라가죠.
네. 아, 보상 동작이.
그러면 이제 보상 동작으로 그러면 top ball, 훅, 페이스 컨트롤 안 되고 오늘 이 부분 좀 고쳐드릴게요.
네. 아, 네.
일단은 제가 너무 날 것을 보여드렸는데 아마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겉은 뭔가 스윙 봤을 때는 되게 좋아 보인다, 그 다음에 파워도 좋아 보인다, 그 다음에 뭐 스피드도 좋아 보인다 할 것 같은데 사실 속 알맹이를 채워야 되잖아요.
아, 네. 아, 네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부터 필요한 연습을 해드릴 거예요.
네네.
1번은 골프를 칠 때 일관성을 찾으려면 팔이 몸에서 멀어지는 순간 일관성은 사라질 수밖에 없다.
네.
그 말은 뭐냐면 어드레스 한번 해볼까요?
음.
어드레스를 하면 우리가 여기 허리도 경직을 좀 풀어주세요. 가볍게. 그렇죠. 약간 이 요추라 그러죠. 요추도 좀 말듯이 좀 편하게 서주시고 지금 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되게 경직된 느낌이 많아요.
네. 어. 네네.
그래서 이 허리가 펴지면요, 가슴도 펴지고요. 가슴이 펴지면 팔도 뻣뻣해져서 우리가 뭔가 어드레스는 불편해 보이죠?
네.
그러면 백스윙 들 때 회전이 아니라 경직이 되면 위로 회전이 올라가기 때문에 몸에서 팔이 더 벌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네네네. 음.
그래서 최대한 허리를 펴려고 하지 마시고 좀 둥글게 선다 생각하시고 이 요추의 힘을 좀 빼볼게요. 어드레스 좀 서보시고요. 네, 가슴도 뭔가 공을 안고 있는 느낌으로 펴지 말고 좀 공을 안고 있는 느낌으로 편하게 서시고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그 다음 겨드랑이가 지금 붙어있죠.
네.
어드레스 때 여러분들 똑같습니다. 일단 내가 회전 방향이 우리가 서서 돌면 평행으로 도는데 우리가 어느 정도 숙여 있기 때문에 평행이 아닌 나선형의 회전 방향이 나오는데 지금은 숙여 있는 상태에서 나선형의 회전보다도 더 몸 회전이 수직의 느낌이 강해요.
네. 음.
그래서 이 회전을 어떻게 바꿀 거냐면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그대로 옆으로 천천히 회전해 볼게요. 그럼 여기도 겨드랑이 붙어 있죠?
네네네.
그럼 여기서 겨드랑이 붙어 있으면 손의 위치가 어드레스 다시 해볼게요. 어드레스하고 다시 하나 둘 붙어서 오면 이 정도 가겠죠?
네.
근데 지금 보면 어떤 느낌이 나오냐면 팔이 몸에서 굉장히 많이 벌어져요.
아, 맞아요.
근데 몸에서 벌어지면 첫 번째는 안쪽 밑에 맞을 확률이 높습니다.
네.
근데 그걸 보상 동작으로 또 뭔가 당기면 toe 쪽에도 맞고 가운데 맞을 확률이 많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토바.
그래서 오늘 최대한 일관성에 대한 레슨을 할 건데 다시 어드레스 쳐볼게요.
네. 네네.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네, 테이크 갑니다. 하나, 그렇죠. 여기 또 겨드랑이를 힘 빼세요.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몸이랑 같이 둘, 또 겨드랑이를 붙여놓은 상태에서 천천히 셋, 여기까지 올 건데 좀 몸에 힘, 텐션 많이 들어가죠?
네.
이렇게 오면은 어디가 제일 스트레칭 되실까요?
스트레칭 왼쪽, 광배?
광배?
네.
그럼 잘 기억하세요. 왼쪽 광배가 스트레칭 되면 우리가 여기서 광배를 스트레칭 해놓고 이제는 다시 하체로 푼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골프는 내가 잘 꼬았다가 잘 풀어치는 운동이다.
네. 그쵸. 네네.
근데 지금은 꼬임이 아니라 회전 방향이 뭔가 몸에서 팔이 멀어지면서 드니까 여기서 에너지 자체가 꼬인 게 풀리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결국에는 위로 든 거를 또 반대로 팔로 휘두르기 때문에 일관성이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최대한 지금 겨드랑이를 붙여놓는다.
네.
정리하면서 갈 거예요.
네.
백스윙 들 때는 어드레스 선 느낌으로 겨드랑이를 기억하고 이거를 유지한 상태로 백스윙을 올린다.
붙여놓고, 네.
그때 최대한 내가 백스윙 top에서 지금 잡아들인 느낌에서 어디가 꼬이는지를 정확히 느낀다.
네.
그 다음에 칠 때, 다운스윙 할 때는 원래 하던 대로 할 건데 그냥 세게가 아니라 꼬았던 거를 푼다고 생각한다.
네네.
그냥 풀어나간다.
네네.
양궁으로 따지면 잘 당겼다가 잘 푼다.
낮은, 네.
그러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옆에서 한번 볼게요. 요게 지금 제가 최대한 몸에 붙여놓고 거의 한 30% 그냥 몸에 붙여놓은 상태에서 꼬았다가 푼다.
네.
근데 지금 조금 따라해 볼게요.
네네.
다시 한 번 더. 제가 몸에 붙였다가 꼬는 느낌. 이게 최대한 몸에 붙였다가 푼다. 이게 60%입니다.
네네네.
이거 90% 보여드릴게요. 이게 90%예요. 그럼 뭔가 세게보다는 내가 잘 꼬았다가 푼다. 근데 지금 하는 건 어떤 느낌이냐면, 죄송합니다. 조금 과하게, <laughs> 좀 과하게 표현해 볼게요.
아, 네네네.
과하게, 과하게.
아, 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동작이 역동적이다 보니까 저도 지금 골프를 오래 쳤는데 처음에 30%, 60%, 90% 친 거는 뭐 탄착군이 비슷하게 떨어지는데 지금은 좀 날려맞죠?
네.
그게 아니라 최대한 겨드랑이를 붙여놓고 세게 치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 붙여놓은 상태에서 정확하게 회전, 정확하게 회전.
네네네.
그 다음에 푼다. 그리고 최대한 세게가 아니라 꼬았다 푼다. <laughs> 그 느낌을 찾으면 일관성 진짜 많이 생긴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가지고 있는 장점은 좋아요.
아, 제가 toe에 많이 맞아서 밀어서 어드레스 하거든요.
다시 어드레스 써볼게요. 1도. 네.
이제는 그거 신경 쓸 필요 없나요?
그래서 지금 이제 어떻게 보면 독학하면서 좀 잘못된 생각이 뭐냐면 내가 결과적으로 toe에 맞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를 원인을 안 고치고 과정을 지금 바깥으로 뽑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게 저는 잘못된 거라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를 건드리면 안 되고 우리가 사실 원인을 오늘 알려드릴 테니까 다시 어드레스 써볼게요.
알겠습니다. 네네. 네.
그리고 공은 그냥 편하게, 네, 너무 안쪽에다 두실 필요 없고 가운데 놓고 백스윙 겨드랑이 붙이고 가는 시작.
네.
하나, 그렇죠. 여기 딱 붙여놓고 힘 빼고 둘, 크게 들 필요도 없어요.
네.
겨드랑이 붙여놓고 천천히 셋, 회전, 가만히 계세요. 그냥 퉁, 퉁, 하나, 퉁, 퉁.
아,
지금도 보면은 우리가 세게, 뭔가 세게 말고 가볍게 한번 공을 맞춘다는 생각으로 천천히 방향 신경 안 써야 돼요.
음.
시작. 하나, 그렇죠. 둘, 힘 빼고 힘 빼고 셋, 늘렸죠? 가만히 계세요. 둘, 퉁. 예, 봐봐요.
아, 힘이 더 들어가는데?
지금 오히려 <laughs> 자, 봐봐요. 오히려 그 천천히 늦게 한 다음에 푼다고 하니까 힘 더 들어가죠.
너무 꼬이는 느낌이라. 네. 네네.
그게 내가 지금 힘으로 쳐서 그래요.
아,
최대한 지금은 세게 빠르게가 아니라 그냥 퉁 놔서 꼬인 거를 그냥 퉁 놓는다. 100m도 안 쳐도 돼요. 근데 이 상태로 지금 250 치려고 하니까 더 안 맞는 거니까 가볍게 한번 다시 한번 더 어드레스 해보고 준비 시작.
아, 네네네.
하나, 네, 여기 있어야 돼요. 손 좀 들지 말고.
어,
네, 다시 한번 어드레스 천천히 갑니다. 하나, 그렇죠, 그렇죠. 네, 거기서 둘, 팔 들지 말고 셋, 천천히 와서 가만히 계세요. 네, 둘, 가볍게 100m, 100m, 그리고 100m만 칩니다. 이렇게 100m만 쳤을 때 제가 패턴을 좀 봐야 되니까 혼자 한번 해볼게요.
네. 아, 네.
자, 시작. 하나, 둘, 둘. 자, 시작. 하나, 둘, 둘. 오케이. 두 번째는 지금 너무 잘하셨어요. 근데 지금 보면은 공이 다 어디로 출발했죠?
오른쪽으로요. 네.
오른쪽으로 출발했죠. 너무 잘하셨다고 말씀드린 거는 내가 회전을 위로 하던 거를 겨드랑이 붙이고 옆으로 바꿨어요.
네네. 네네네.
옆으로 바꿨는데 이제 원래 치던 습관은 위로 들었으니까 반대로 좀 뒤집어야 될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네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공을 뭐 똑바로 치려고 노력을 했는데 이제는 회전 방향이 겨드랑이 붙이고 옆으로 돌았으니까 뒤로 돌면 공은 다 우측으로 터집니다.
아, 네네네.
그게 아니라 이제는 지금 이 독학 골퍼 분에게 필요한 연습은 팔의 느낌보다는 몸통의 느낌을 좀 연습을 많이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왜냐면 우리가 몸의 회전 방향 자체를 정확하게 하는 걸 사실 골프용어로 피봇이라고 하는데 피봇이 좋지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어느 정도는 몸에서 몸이 이렇게 피봇 자체가 회전이 올바르게 되다 보면 페이스는 몸의 회전 방향에 따라서 열리고 닫히고 하는데 어떤 분들한테는 사실 팔에 대한 레슨을 많이 하거든요.
그렇죠. 음.
왜냐면 몸 회전을 좀 너무 빠르게 하거나 잘하는 분들도 있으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몸의 회전의 양보다 몸의 회전의 방향이 잘못했기 때문에 그 회전 방향을 잡으면 저는 일관성과 방향성 둘 다 잡힐 거라고 봅니다.
네네. 음,
그래서 어드레스 다시 한번 해보고 1번은 백스윙 올릴게요. 똑같이 겨드랑이 붙여놓고 회전하고 여기서 백스윙 top에서 멈출게요. 여기서 턱에서 왼쪽 어깨를 들면 원래처럼 가는 거예요.
네. 네.
그게 아니라 턱에서 왼쪽 어깨를 빼요. 이렇게. 누르지 말고 힘 빼고 힘 빼고 하나 옆으로 이렇게 이렇게. 그렇죠. 옆으로 빼는 거죠. 그럼 몸이 열리죠.
네.
그때 눈은 공 봅니다. 하나, 공 볼게요. 공 볼게요. 둘, 셋 하고 맞고 하나, 힘 빼, 힘 빼요. 하나, 둘, 이렇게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와, 힘 많이 들어간다. 발 떼보세요. 팔로스루를 여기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낮게. 그 원래 하던 거보다 팔로스루 어떤 느낌이시죠?
아. 너무, 네, 네.
엄청 낮은 느낌이죠? 빈스윙 한번 해볼게요.
아.
One, two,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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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힘 들어가는 것 같아요.
지금보다 혹시 약간 슬라이스 치는 줄 아세요?
아, 네.
슬라이스 치면 약간 깎아쳐야 되잖아요. 그럼 왼쪽 출발을 해야겠죠?
네네네. 네네.
제가 하나씩 갈게요. 1번 목표는 공을 왼쪽 출발시킨다. 그거부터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 네.
나 스피드는 70%로 가겠습니다. 겨드랑이 붙이고 왼쪽 출발, 왼쪽 출발. 예, 그러면 지금도 왼쪽을 봤는데 어디로 출발하죠?
오른쪽으로요.
그럼 이게 보면 패턴이, 아, 내가 몸의 회전이 지금도 돌아서 이렇게 들어오는 거예요.
네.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 오케이. 맞아.
타겟보다 조금 왼쪽을 봅니다.
네.
그럼 왼쪽을 보면 우리가 연습할 때 왼쪽 본 만큼 백스윙 올려서 붙여서 치면 이렇게 왼쪽으로 출발해서 뭐 오른쪽으로 깎여 맞든지 우리가 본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은 왼쪽을 봐도 몸이 회전되는 게 이렇게 들어오다 보니까 자꾸 오른쪽 아니면 top ball이 나는 거예요.
네네네. 아, 맞아요.
지금도 보면 저희 끝에 맞았거든요. 금방 원래 고민이 굴러가는 샷들.
제가, 네, 맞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지금 가장 큰 문제는 in-out이 매우 매우 심하다. 그리고 in-out 패턴이 심하면 심할수록 문제되는 게 1번이 밑에 쪽 맞으면서 오히려 탄도가 낮게 가고 스핀량이 너무 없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몸의 회전 방향을 꼭 고쳐서 오늘 방향성 잡아드릴게요.
예.
다시 한번 올라와서 오케이, 왼쪽 저기 타겟 쪽 보고 오케이, 준비 시작. 하나, 둘. 예, 그래 몸이 이렇게 도는 거예요. 쳐볼게요. 지금 타겟을 제가 정해드릴 테니까 요 방향으로 친다 생각하고 쳐볼게요.
네네. 어드레스.
요 느낌으로.
음.
네, 다시 어드레스하고 준비. 슬라이스 나면 100점. One, 슬라이스. 준비. 슬라이스 나면 100점. One, 슬라이스. 그 다음에 지금처럼 왼쪽으로 출발했을 때 공이 엄청 낮게 가잖아요.
아. 네네. 네.
다시 잡아드릴게요. 어드레스 해볼게요. 백스윙 올라와서 천천히, 잠깐만요. 여기서 오른손 그립만 살짝 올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어.
살짝만. 네, 그리고 한번 백스윙 올려볼게요. 준비. 백스윙 쭉, 파, 스톱, 힘 빼고 힘 빼고, 넘기고 이렇게 손목 힘 좀 빼요. 이렇게.
네.
이 느낌을 잘 기억하세요. 그럼 아까보다 좀 덜 힘들어졌죠.
네.
몸은 꼬였지만 팔은 좀 덜 힘들어졌어요.
네.
근데 아까는 제가 처음에 연습을 하기 위해서 뭔가 회전을 늘려드렸고 이제는 회전이 늘어나지만 여기 힘을 뺀다.
너무 아팠어요. 네.
가볍게. 다시 준비. 진짜 왼쪽 타겟으로 출발할 때까지 쭉 퉁, 퉁, 손목 풀고 퉁.
그렇지. 이쪽 방향으로 일단 가야 돼요.
어.
지금처럼. 백스윙 아까보다 조금 그래도 힘 빠져 보이거든요.
네네.
몸에 텐션은 주지만 여기는 힘이 빼야 되는데 1단계를 우리가 좀 과하게 한 거죠.
힘 빼주고. 네네네네.
그렇게 안 하면 사실 몸의 회전의 느낌 못 찾아요.
아,
아다다 이렇게 해놓고 여기에 힘을 빼야 돼요.
처음에 너무 아팠어요. 아,
네, 오케이. 지금 느낌 그대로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옆으로 많이 열고 위로 들지 않고 옆으로 많이 열면 공이 심리적으로 더 왼쪽 갈 것 같은 느낌이 날 거예요.
네.
그때 왼손 목 방향을 잡아주세요. 잘 이해하셔야 돼요.
네네.
내가 지금까지 문제는 몸통이 회전방향 위로 다녀서 이제 피봇의 문제가 생겼는데 이제는 옆으로 바꾸는 거죠.
네네. 네.
이게 어떻게 보면 대공사입니다. 대공사에서 오늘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는데 그거는 문제가 안 돼요.
네.
왜냐? 내가 지금 여기까지 제주도에 와서 만나러 왔는데 앞으로 연습을 잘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쵸.
그래서 어떤 느낌이 있어야 되냐면 몸통은 여는면 느낌상 왼쪽으로 가야 되는데 거기서 탄도와 방향성을 잡아주는 거는 몸이 열 때 왼손 목 방향을 잡아줘라.
네네. 그렇죠.
근데 지금 왼손을 어떻게 보면 풀어버리는 거죠. 이렇게 몸을 막아놓고 손목을 풀었어요.
네네.
근데 이제는 몸을 열어놓고 왼손목을 잡아주면 탄도랑 방향성 둘 다 잡을 수 있습니다. 제가 한번 잡아드릴게요. 어드레스 하시고 백스윙 올라갑니다. 백스윙 올라가서 하나, 둘, 왼손 잡았죠?
네.
여기서 이제 몸을 왼쪽으로 열면 손목이 여기 잡히면 페이스 봐보세요. 힘 빼고 하나, 둘 이렇게 잡아주는 거야. 힘 빼고 힘 빼고. 그럼 왼손목을 잡아주면 클럽 페이스가 닫히지 않겠죠?
네.
왼손목 잡고 몸 연다. 시작. 하나 열고 둘. 이 연습하면 제가 장담하는데 아이언도 좋아져요.
아, 그래요?
왜냐면 특히 드라이버는 그나마 티 위에 있으니까 이 움직임으로도 어퍼 블로우로 치는데요.
네네네.
아이언은 사실 다운 블로우가 좀 힘들어요. 공을 눌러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렇죠.
타점이 더 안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이 연습 같이 해주시면서 연습합니다. 방향은 한 50%에서 70%로 가 있습니다.
네.
한번 느낌에요. 지금 잘하셨는데 느낌에 한번 턱에서 왼쪽을 많이 열어보세요.
네.
지금도 보면 자꾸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더 왼쪽으로 출발. 진짜 이 명치로 따지면 명치가 이쪽 봐도 돼요.
네.
더 자신 있게 돌아야 될 것 같아요. 네, 왜냐면 다 오른쪽으로 출발하니까 지금도. 예, 명치 다 그렇게 낮게 도세요. 낮게 낮게. Low finish.
로우 피니시.
Low finish 심하게.
네.
낮게 와서 로우 피니시. 낮게 와서 로우 피니시. 그렇지. 그렇게 로우 피니시 느낌으로 거기다가 왼손 등만 잡으세요. 네, 다시 한번 더.
잠깐만요. 이제 발 조금 똑바로 서볼게요. 네, 오케이. 거기서 살짝만 왼쪽 봅니다. 아주 살짝만. 네. 목표 보시고. 잠깐만요, 잠깐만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이렇게 놓고 한번 쳐볼게요.
아, 닫아놓고요.
아, 자꾸 밀어, 이렇게 세팅하지 말고. 이게 닫은 게 이게 똑바로입니다.
네네네네. 아, 그래요?
네, 이렇게 놓고 치지 말고 여기다 놓고 한번 쳐볼게요. 이렇게.
아, 네, 알겠습니다.
헤드랑 그립이랑 일자로.
네.
손 밀지 마시고요. 자, 발 더 일로 갈게요. 네. 손 더 여기에요, 여기.
네.
여기 밀지 마세요.
아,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죠. 오케이. 그 다음에 거기서 아까 왼손등 말씀드린 거 한번 쳐볼게요.
네네.
오케이, 좋아요. 시작. 둘, 둘. 오케이. 둘, 둘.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부터는 지금 이 두 가지를 연습하면서 드라이버는 컨트롤하면은 좀 더 안 맞아서 좀 휘둘러 볼 건데 이 아이디어 가지고 한번 휘둘러 볼게요.
네. 네. 아, 네.
일단 100%로 한번 쳐볼게요. 이제 준비 시작. 손목 풀고 풀어요. 시작. 손목 풀고 풀어요. 네. 티 좀 높나요? 원래 하던 거 좀 낮출게요.
네, 저 거의 40으로 해놔가지고.
아, 팀 좀 낮춰야 될 것 같아요. 손목 좀 더 풀어서 한번 쳐볼게요. 준비 시작. 왼손목 풀고 둘 풀어. 시작. 왼손목 풀고 둘 풀어. 오케이. 근데 요것도 보면은 공은 사실 나쁘지 않아요.
아, 네.
근데 보면 다 오른쪽 출발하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가 타임이 사실 30분이에요.
아, 그쵸, 그쵸.
그래서 타임이 좀 다 돼서 아야 죄송할 거 전혀 없고 이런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아, 죄송합니다. 네.
결과는 사실 뭐 만족스러울 만큼 나오진 않았지만 내가 지금 필요한 거는 앞으로 이제 어떻게 연습해야 되는 과정이다.
네네.
그거를 좀 알고 싶으셔서 하는 거잖아요.
네네네.
근데 보면은 좀 정리해드리면 내 스윙이 회전 방향이 위에서 아래로 지금 회전이 그러다 보니까 백스윙도 높고 팔로스도 이제 하이 피니시 높고 몸의 회전 방향이 올바르지 않다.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 회전 방향에 대해서 겨드랑이 붙인 상태에서 좀 몸이 평행으로 돌아야 되는 걸 말씀드렸고 그 상태에서 방향은 사실 왼손목이 내가 어떤 식으로 그립에 따라서 뉴트럴이든 스트롱이든 위크든 상관없습니다.
네네.
내 왼손 그립 잡은 방향대로 임팩트 모션이 들어와야 좀 방향성을 일단 내가 선 방향으로 똑바로 출발시킬 수 있다.
네네.
이 두 가지에 집중하고 연습하시면 일단 기본기 연습은 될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지금은 가지고 계신 장점은 많은데 사실 기본기가 좀 부족한 상태거든요.
아, 네.
그래서 최대한 드라이버로 하지 말고 아이언으로 이렇게 몸 돌고 돌면서 내 패턴을 다시 좀 재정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이 스윙 교정이라는 게 사실 오늘 제가 대공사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 회전 방향하고 오늘 레슨을 크게 내가 피봇에 문제가 있다.
네.
그 다음에 왼손목 쓰임에 문제가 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약간 포크볼식으로 먹혀 맞는 것도 결국에 내 그립 모양대로 임팩 들어올 때 이렇게 안 맞고 자꾸 이렇게 맞아요.
그쵸.
릴리즈가 왜 이렇게 들어가냐면 몸이 막히는 거를 자꾸 손으로 돌리면서 공을 맞추다 보니까 공이 포크볼식으로 먹혀 맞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가지에 대해서 오늘 레슨 받았는데 원래 생각했던 거랑 소감 한번 짧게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좀 많이 힘드셨죠?
거의 4년 만에 연습장 다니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 그러세요?
완전히 골프 디스크 때문에 못 치다가
아, 다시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거예요?
일주일 됐습니다, 사실.
아, 일주일 됐어요?
<laughs> 그래서
아, 그러니까 이게 레슨 받았을 때 공이 안 맞아요. <laughs> 감각적으로 너무 떨어져 있어요.
근데 프로님 레슨만 보고 있었거든요, 항상.
네네네.
그래서 너무 죄송하네요, 진짜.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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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팬이긴 한데 제가 받을 자격이 있나.
아, 전혀. 아니요, 전혀 죄송할 거 없고, 저는 중요한 게 레슨의 결과는 우리가 정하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레슨의 결과는 그냥 내가 연습량에 따라서 그 결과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
근데 지금 연습 안 하셨다면서요? 결과가 안 나오는 거 당연한 거예요.
그쵸.
연습도 안 했는데 결과물이 나온다? 이건 더 이상한 겁니다.
네, 일주일 전에 잘 맞더라고요, 이상하게.
왠 줄 아세요? 아무 생각이 없어서.
<laughs> 맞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어느 정도 골프 공을 치다 보면 내가 연습해야 될 게 생기고, 그 다음에 골프 공이 안 치다 치면 짧게 잘 맞아요.
네네.
근데 그건 다 가짜예요.
네네.
왜냐면 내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치니까.
그쵸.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오래 못 가는 내 실력이 아닌 거예요.
아이,
네, 그거에 취해 있으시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연습 안 하면 잘 맞는 줄 알고 그거에 취해서 연습 안 하더라고요. 연습 안 하고는 잘 맞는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laughs>
골프는 진짜 시간을 투자해야 돼요.
이 회전 방향과 이 손등 내 그립 모양대로 공이 맞아야 똑바로 간다. 근데 내 스트롱 그립을 잡고 지금은 손이 자꾸 닫혀 맞아서 포크볼식으로 가니까 이 페이스면하고 두 가지 꼭 지키면서 즐거운 골프 치기 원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진짜 죄송합니다.
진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죄송할 거 없다니까, <laughs> 진짜. 자, 왼손목 풀고 둘, 풀. 오케이. 자, 왼손목 풀고 둘, 풀. 오케이.